일단 실험 1에서는 A가, 실험 2에서는 B가 모두 반응했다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일단 얘가 몇 몰인지를 알아야 돼. 그래야지 계수비를 이용해서 다른 물질들의 몰수를 구할 수 있거든요. 일단 얘는 20분의 1몰이지. 여기 원자랑 나와 있으니까 다 계산을 해보면, 그러면 실험 1에서는 A 플러스 2B 2H2O 2H2SO4인데 이때 20분의 1몰이 만들어졌다라는 건 여기서는 20분의 1몰이 없어졌고 여기도 20분의 1몰이 없어졌고 여기는 40분의 1몰이 없어졌다라는 거지. 어쨌든 실험 1에서는 A가 다 소모됐으니까 얘가 0.8g 다 소모된다라는 거고, 그러면 A는 40분의 1몰이 0.8g, 1몰이라면 32g 나오겠죠. 그리고 얘 또한 질량 구할 수 있어. 물 20분의 1몰 0.9g이죠. 18 곱하기 20분의 1 하면, 그래서 실험 1에서 사용한 물의 질량 0.9g 맞고, 그럼 얘 질량이 0.8이니까 0.8, 0.9 x라고 하면 얘가 4.9 돼야 되니까 따라서 x는 3.2 나와요. 그러니까 b는 20분의 1몰에 3.2가 될 거고, 그럼 1몰은 64가 되겠죠. 그러면 질량비는 얘가 3.2였으니까 이렇게 질량비가 되겠지. 질량비. 근데 2번 실험에서는 B가 다 소모돼야 되거든요. 그럼 2번 실험은 A, 2B, 2H2O, 2H2SO4에서 질량이 얘가 6.4가 다 없어져야 돼. 몇 배냐면 2배죠. 그럼 얘도 2배. 그래서 1.6 사라지고 1.8 사라지고 9.8이 생기겠지. 그래서 x가 9.8이에요. 그럼 일단 실험 1에서 반응한 물의 질량은 0.9가 맞죠? 그 다음에 B의 분자량은 64가 맞죠? 1몰의 질량이니까. 그 다음에 실험에서 남아있는 A가 원래 2g 넣는데 1.6만 사라진다는 거야. 그럼 남아있는 건 0.4가 남아있겠죠? 이 0.4를 없애기 위해선 질량비가 지금 A와 B의 질량비가 8대 32거든요. 그럼 얘가 0.4를 없애기 위해서는 얘 1.6 있어야겠죠. 그래서 최소 질량은 1.6이다. 정답은 5번.